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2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성찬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직자 워크샵이 있습니다. 2월 14일 목요일 오후 7시 30분 가나홀에서 진행됩니다. 장로, 협동장로, 안수집사, 협동안수집사, 권사, 협동권사님들께서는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김경미 작가 작품 전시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이신 작가는 오래전부터 이번 전시를 위해 수고와 기도로 준비해 오셨습니다. 여러 가지 꽃과 마을의 정감 있는 풍경은 우리에게 옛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 보았을 옛 이야기와 아름다운 세계를 원천 아트갤러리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원천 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 샬롬 경로대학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떡국 떡을 판매합니다. 오늘은 교구장 구역장의 날입니다. 수고로 힘쓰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